자, 묏버들 가려 꺾어 볼게요. 홍랑의 시조고요. 갈래는 평시조입니다. 그래서 당연히 사음 보겠죠. 네. 내용을 보면 묏버들 가려 꺾어, 묏버들은 이제 버드나무, 버드나무 가지를 가려서 꺾어 보내노라 임의 손에. 그러니까 임에게 버드나무 가지를 꺾어가지고 이제 보내는 거예요. 보내겠다. 자신은 창밖에 주무시는 창밖에 심어두고 보소서. 뭘요? 내가 보낸 이 맷버들을, 맷버들 꺾어서 보낸 거, 그거를 이미 자는 창밖에 심어두고 봤으면 좋겠다. 밤비에 새잎이 나면, 새잎이 나면 나인가 여기소서. 나라고 여겨주세요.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이 맷버들은 어떤 기능을 하냐면 화자를 대신하죠. 예, 화자의 분신이다. 뭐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화자가 자기를 대신해서 이 버드나무를 꺾어서 임에게 보내는 거죠. 그쵸? 그리고 그러면 이제 임에게 보내고서는 이걸 나라고 생각해줘 라는 거니까 주제는 뭐예요? 예, 임에 대한 애정을 드러내는 거죠. 애정, 뭐 그리움, 이런 게 주된 정서가 되겠습니다.